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아주 깊게 파헤쳐볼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월가의 AI 수혜주 목록을 보다 보면 정말 이 회사가 왜 여기서 나와? 싶은 이름이 있거든요. 바로 아이언 마운틴입니다. 70년 넘게 낡은 종이 문서를 보관해온 이 회사가 대체 어떻게 21세기 최고의 기술혁명, 이 AI 시대의 숨은 강자로 떠오르면서 주가가 폭등하고 있는지 그 핵심 투자 포인트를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AI 혁명을 이끌 최고의 투자처 중 하나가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그런 화려한 기술 기업이 아니라 70년 동안 낡은 서류 상자를 깊은 산속 창고에 보관해온 회사라면 이게 믿어지시나요? 언뜻 들으면 전혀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그런데 바로 이 어색한 조합 속에 아이언 마운틴의 진짜 투자 아이디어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오래된 기업이 어떻게 디지털 시대의 심장부로 걸어 들어가고 있는지 그 거대한 전환의 현장을 목격하게 될 겁니다.
이게 바로 아이언 마운틴의 현재 이야기입니다. 물리적인 서류 창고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AI와 클라우드 시대의 막대한 데이터를 책임지는 말 그대로 디지털 세상의 건물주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는 거죠. 이 회사의 놀라운 전환 과정, 이건요, 단순히 살아남기 위한 변화가 아닙니다. 과거의 자산을 발판으로 삼아서 미래의 기회를 아주 영리하게 움켜쥐는 전략이 담겨 있거든요. 이 전략을 이해하는 게 이 회사의 미래 성장 잠재력을 제대로 보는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 디지털 세상의 건물주부터 시작해보죠. 아이언 마운틴의 투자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회사의 뿌리가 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들이 수십 년간 쌓아온 신뢰라는 보이지 않는 자산과 이 물리적 공간 관리 노하우를 어떻게 활용해서 미래의 클라우드와 AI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됐는지 그 단단한 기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언 마운틴의 정체성을 딱 한 단어로 말하라면 바로 리츠, 즉 부동산 투자 신탁이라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리츠는 법적으로 벌어들인 돈의 90% 이상을 주주에게 배당금으로 반드시 나눠줘야 해요. 그러니까 아이언 마운틴에 투자한다는 건 이 회사의 성장 가능성뿐만 아니라 마치 건물주가 월세 받듯이 꾸준하고 안정적인 배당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회사는 아파트나 상가 대신에 포춘 1000대 기업의 95%가 고객일 정도로 절대적인 신뢰를 받는 초고도 보안 공간, 즉 데이터 부동산을 빌려주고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회사를 볼 때는 일반 기업처럼 순이익만 보면 안 되고요. 감가상각비 같은 걸 빼고 실제 현금 창출력을 보여주는 지표인 AFFO, 이걸 훨씬 더 중요하게 봐야 합니다.
아이언 마운틴의 사업 구조를 들여다보면 이 기업의 투자 매력이 훨씬 더 뚜렷해집니다. 이 회사는 사실상 한 지붕 아래에서 성격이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사업이 같이 돌아가는 아주 독특한 형태거든요. 하나는 아주 안정적인 현금 창고 역할을 하는 전통 사업이고, 다른 하나는 AI 시대를 맞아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미래 사업입니다. 이 두 개의 엔진이 어떻게 서로를 밀어주고 당겨주면서 강력한 시너지를 내는지 한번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매출의 60%를 차지하면서 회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스토리지 임대 사업부터 보시죠. 이게 바로 아이언 마운틴의 절대 흔들리지 않는 cash cow입니다. 이 사업의 가장 무서운 점은요, 고객 이탈률이 연 2%도 안 될 정도로 극도로 낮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 보관을 맡긴 기업의 문서나 데이터는 법 때문에 수십 년씩 보관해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상 한 번 고객이 되면 평생 고객이 되는 구조인 셈이죠. 경기가 아무리 안 좋아져도 기업들이 정부 기록 보관을 갑자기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바로 이처럼 경기 흐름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회사가 미래 성장 동력인 데이터 센터에 수십억 달러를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든든한 총알이 되어주는 겁니다.
회사의 두 얼굴이 여기서 명확하게 보이죠? 왼쪽의 전통적인 문서 보관 사업은 꾸준히 현금을 벌어들이는 안정적인 과거이자 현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오른쪽 데이터 센터라는 강력한 미래 성장 엔진입니다. 챗GPT 같은 생성형 AI 모델을 훈련시키고 돌리려면 축구장 몇 개 크기의 공간에 수만 개의 서버를 꽂고 어마어마한 양의 전력을 쏟아 부어야 하거든요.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테크 기업들이 바로 이 공간과 전력을 아이언 마운틴한테서 빌려 쓰는 겁니다. 현재 3개 대륙에서 운영 중인 이 데이터 센터가 AI가 만들어낸 데이터 수요 폭증에 힘입어서 회사의 미래를 이끄는 핵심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영리하게 설계된 사업 구조의 변화가 실제 실적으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특히 최근 전 세계를 강타한 AI 붐이 아이언 마운틴의 성장에 얼마나 강력한 기름을 붓고 있는지 구체적인 숫자를 통해서 그 폭발적인 힘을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 분기 실적을 보시면 회사의 성장세가 정말 뚜렷합니다. 총 매출은 전년 대비 11.6%나 늘었고 특히 데이터 센터 사업이 포함된 서비스 매출이 12%나 성장하면서 전체를 이끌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순이익이 4,300만 달러 손실로 나왔네요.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오히려 이건 성장에 대한 회사의 확신을 보여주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 들어가는 막대한 초기 투자 비용과 건물 감가상각 때문에 회계상으로는 손실이 난 것일 뿐 아까 말씀드린 리츠의 핵심 지표 AFFO는 아주 튼튼한 플러스를 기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미래에 더 큰 월세를 받기 위해 현재 과감하게 투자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숫자는 바로 이겁니다. 연간 12%의 매출 성장률 전망. 바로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아이언 마운틴이 더 이상 연 2, 3% 성장하는 지루한 유틸리티나 전통 리츠 주식이 아니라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거든요. AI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제대로 올라탄 고성장 기술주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시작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모든 투자에는 빛과 그림자가 함께 있기 마련이죠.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월가 전문가들은 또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균형 잡힌 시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투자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리스크들입니다. 첫째는 역시 부채입니다. 데이터 센터 건설에 워낙 돈이 많이 들어서 부채가 많은 편인데 고금리 환경이 계속되면 이자 비용이 늘어서 회사의 수익과 주주 배당 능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내부자 매도입니다. 최근에 경영진이 주식을 팔았는데 물론 개인적인 사정일 수도 있지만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신뢰도에 의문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죠. 셋째, 현금 흐름 변동성입니다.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지는 시기에는 현금 흐름이 일시적으로 불안정해 보일 수 있고 만약 투자한 만큼 성과가 안 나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열한 경쟁입니다. 데이터 센터 시장은 에퀴닉스나 디지털 리얼티 같은 거대 기업들이 이미 꽉 잡고 있어서 후발주자로서 이들과의 경쟁에서 이겨내야 하는 힘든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뚜렷한 리스크들에도 불구하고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종합 의견은 매수가 압도적입니다. 평균 목표 주가는 96달러로 현재 주가보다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전문가들은 부채나 경쟁 같은 리스크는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고 이걸 다 감안하더라도 AI가 불러올 데이터 센터 수요의 성장 잠재력이 훨씬 더 폭발적이라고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크다. 여기에 돈을 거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이언 마운틴은 old economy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연료 삼아서 new economy의 성장 엔진을 돌리는 아주 영리한 하이브리드 투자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 개인 투자 포트폴리오에 안정적인 고배당주와 폭발적인 성장주를 동시에 담는 것과 같은 효과를 이 주식 하나로 누릴 수 있는 거죠. 아주 독특하고 매력적인 구조를 가진 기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데이터가 21세기의 석유라고 불리는 이 시대에 진짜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화려한 AI 모델을 개발하는 기업일까요? 아니면 그 모든 데이터가 머물고 처리되고 보호받는 물리적인 공간과 전력을 공급하는 디지털 건물주일까요?
아이언 마운틴의 미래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